2강 게임 기획이란 무엇인가? 게임 기획의 개념과 준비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챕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 기획자란 게임 기획자 직업의 개념을 첫 번째로 살펴보고 시스템 기획과 콘텐츠 기획의 차이를 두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게임 기획자가 되기 위한 준비 방향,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네, 게임 기획자란 이 게임 기획자는 게임을 제작하기 위해 게임의 구조, UI, UX 구성 등을 설계하죠. 또 게임 규칙을 만들고 콘텐츠를 구성하며 각 수치 테이블을 작성하고 수치가 적절히 동작할 수 있도록 밸런싱을 합니다. 또 게임의 컨셉과 세계관, 시나리오를 구성하기도 하죠. UI 구조 설계 예시 이미지, 게임의 구조 설계 예시 이미지 이런 것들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보시면 RPG 게임의 그런 구조도 있고 오른쪽에는 UI, UX 화면에 예시가 있죠. 이런 것들 다 게임 기획자가 작성을 해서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지붕이 있고 문이랑 창문이 두 개 있고 우체통이 있는 게임을 만들자라고 하면은 각자 생각하는 게 다 다르죠. 그런데 이제 게임 기획서라는 문서화된 형태로 주면 네, 각자 생각하는 게 비슷해질 것입니다. 하나로 합쳐질 수가 있겠죠. 시스템 기획과 콘텐츠 기획의 차이점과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 게임은 게임 콘텐츠가 정말 부족하네. 빨리 콘텐츠 업데이트를 해줘야 할 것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근데 이제 게이머의 겜돌이, 겜순이 언어의 콘텐츠와 게임 제작자의 게임 콘텐츠 기획은 다른 개념입니다. 지망생분들한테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은 게임 시스템 기획과 콘텐츠 기획의 차이가 뭔가요? 였습니다. 이것들을 구분을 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제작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게임 제작자가 아니라 게이머 유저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게임업계에 종사하는 실무자라면 자연스럽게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 지망생 입장에서는 가장 혼동하고 이것 때문에 기획서를 못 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개념 자체를 몰라서 기획서가 실무기획서와는 완전 동떨어진 기획서를 쓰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먼저 익혀둬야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시스템 기획을 먼저 설명드리면 시스템 기획은 기능 기획이에요. 기능 기획. 쉽게 얘기하면 feature list라고 해서 기능 리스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기능에 대한 것들을 기획하는 게 네, 시스템 기획입니다. 기능이라는 거는 동작하는 것을 정의한 것들이죠. 네, 어떻게 동작을 한다. 이것이 어떻게 어떻게 움직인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기획은 기능적인 것, 게임 규칙과 UI 등이 동작하는 것을 정의하는 것, 기능을 정의하는 것이 시스템 기획. 기능이 동작할 때 필요한 이런 데이터 테이블, 수치에 대한 엑셀표에 대한 그런 구조를 짜거나, 네, 인공지능 AI를 짜거나 만들게 되는 것. AI도 사실 기능이죠. 뭔가 AI라고는 하지만 사람이 만든 거죠. 그것도 기능적으로. 그런 얘기입니다. 또 여러 데이터의 타입, 퀘스트, 스킬, 레벨 디자인, 구성 요소, NPC 표정 등 여러 타입을 짜는 것 등을 또 의미합니다. 여러 타입이라는 것도 기능이겠죠. 그래서 게임 시스템을 목차로 여러분이 나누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퀘스트 시스템, 캐릭터 성장 시스템, 뭐 전투 시스템은 큰 목차이긴 합니다. 다음에 또 설명드릴 거예요. 전투 중에서도 네, 그 전투 조작 뭐 이런 식으로 또 상세 목차로 나누셔야겠죠. 가방, 요일 던전, 길드 시스템 이런 식으로 시스템 단위로 목차를 나누셔야 되고요. 화면에는 이제 화면 UI UX의 예시와 이런 화면 기획, 화면이 버튼이나 레이아웃이 뭐가 있고 UI 요소가 어디에 어떻게 있다 이런 것들도 UI UX도 네, 기획을 하셔야 되는데 UI는 user interface고 UX는 유저 경험이죠. 그래서 유저 경험을 고려해서 UI의 위치나 동선, 화면 연결 구조를 여러분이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게임 시스템 기획은 간단하게 네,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 기능 기획이고 규칙 플러스 UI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써드릴게요. 게임 시스템 기획은 정리를 하자면 간단하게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규칙 플러스 UI고 기능 기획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게임 시스템 기획은 규칙 플러스 UI고 기능 기획이다. 이렇게만 네, 머릿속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규칙이랑 UI를, 게임 규칙이랑 UI를 기획하는 것. 그리고 기능 기획이다, 이게.
자, 그러면 이제 콘텐츠 기획은 뭘까요? 콘텐츠 기획은 양을 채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시를 들어보면은 시스템 기획에서 퀘스트 기획을 했다고 쳐요. 퀘스트가 시스템 기획이죠. 그러면은 퀘스트가 1000개예요, 1000개. 근데 1000개를 다 기획하는 게 사실 콘텐츠 기획이죠. 양적으로 채우는 게. 그런데 1000개가 아니라 한 50개 정도만 퀘스트 똑같은 타입, 어디서 몬스터를 잡아라, 친구를 맺어라, 골드를 N개를 모아라, 뭐 이런 식의 퀘스트 타입이 50개가 있다. 그리고 퀘스트 UI, UX의 동선과 어디서 그 팝업이 뜨고 어디서 이제 보상받기 누르면은 보상을 받는다라든지 퀘스트 NPC가 있는 거면 어디 말을 걸면은 어떻게 퀘스트를 받아오고 완료되면은 완료 표시가 뜨고 UI에서 사라진다라든지 이런 모든 기능을 기획을 할 거잖아요. 그것들이 이제 양이 1000개가 아니라 한 50개라도 구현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은 핵심적인 것들은 기능은 다 기획을 해놨으니까. 근데 이제 그걸 기획해도 실제 퀘스트가 유저한테 전달이 되려면 수백 개 또는 1000개 이상 이런 식으로 양이 또 많아야지 그게 또 의미가 있겠죠? 근데 양 말고 그런 코어, 그리고 껍데기, 예, 그런 뼈대 이런 것만 이제 그냥 시스템이 돌아갈 수 있도록, 예, 기능이 동작할 수 있도록 기획하는 게 이제 시스템 기획이고, 실제 유저한테 이렇게 전달을 하려면은 이게 양도 많아야 되고 스토리도 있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시나리오도 짜고 그런 퀘스트 스크립트도 짜고 실제 대사도 넣고 이래야 될 거잖아요. 그리고 보상도 입력하고 이런 양적인 거를 채우는 거가 콘텐츠 기획인 거죠. 그리고 시나리오 쪽도 이제 좀 있어야 되고요. 퀘스트 그냥 스토리가 좀 있어야겠죠. 세계관도 있어야 되고, 네, 대사를 짜려면 스토리가 있어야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콘텐츠 기획이고, 그래서 이제 설정 기획, 컨셉 기획, 뭐 스토리 기획, 그리고 양적인 작업 이런 것들이 콘텐츠 기획입니다. 그리고 캐릭터 몬스터 설정, 대사 퀘스트에 넣기, 보상 정하기, 유일 던전, 레이드, 무한 던전 등의 보상 정해서 입력하기, 이런 아바타 옷 갈아입히 게임에서 수많은 의상 설정 기획을 해서 이것들을 아티스트가 그릴 수 있게 컨셉 기획을 하기, 이런 것도 다 콘텐츠 기획이죠. 그래서 데이터 테이블이 굉장히 이제 방대하다, 수백 개가 있다면 그것들을 누군가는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런 양적인 것을 네, 채우고 만드는 것이 콘텐츠 기획입니다. 그래서 콘텐츠 기획은 양적인 것을 채우는 거.
설정 기획, 세계관, 컨셉, 스토리, 네, 대사 입력, 보상 입력, 이런 게 이제 콘텐츠 기획인 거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이제 이런 그 제작 용어고요. 이제 콘텐츠 기획은 실제 유저들이 느끼거나 뭐 그냥 외부에서 그냥 게임업 제작팀 말고 콘텐츠를 추가해야 된다, 요일 던전 추가해야 된다 이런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제작팀에서는 콘텐츠 기획이라고 하면은 그게 아니라 요일 던전도 그냥 일반 용어에서는 콘텐츠겠죠? 시스템이 아니라. 근데 이제 제작팀에서는 이것을 콘텐츠라고 하지 않고 요일 던전, 요일 던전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요일 던전에 이제 그런 내용을 다 채우는 걸 콘텐츠 기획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제작팀 내부의 그런 용어랑 일반 사람들이 쓰는 용어랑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제작팀 내부에서 게임 기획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제작팀 내부의 용어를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콘텐츠 기획은 이런 양적인 것을 채우는 것, 설정 기획, 세계관, 컨셉 스토리, 대사 입력, 보상 입력을 콘텐츠 기획이라고 하거나 게임 기획에서, 그리고 게임 시스템 기획은 규칙 플러스 UI, 기능 기획을 게임 시스템 기획이라고 하거나 라고 이제 명확하게 개념을 네, 분리해서 생각을 하시는 게 일을 할 때 좋습니다. 실무를 하시려면 이 용어를 꼭 네, 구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구분해야 기획서가 시스템 기획서, 콘텐츠 기획서, 뭐 레벨 디자인 문서 이런 식으로 나눠서 나오겠죠. 직군도 나눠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레벨 디자인이 있는데 게임 오브젝트 배치하기 예시 이미지. 제가 이제 간단하게 top view로 대략 만든 거예요. 예시 이미지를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왼쪽과 오른쪽 거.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top view 3D 액션 RPG 게임이라고 하면은 이런 맵이 있다. 그래서 맵 레벨 디자인을 한 거죠. 뭐 물 지형, 보물 상자, 시작 위치, 출구, 트랩, 주위 몬스터 이런 식으로 해서 배경과 실제 움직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오브젝트 배치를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레벨 디자인이죠. 그래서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어떻게 배치를 잘 하면은 어떻게 유저가 동선이 되고 어떤 순서로 어떤 경험을, 어떤 재미를 얻게 되고 그런 걸 고려해서 네, 배치를 하는 것이 레벨 디자인이고, 게임 오브젝트 SNG도 뭔가 디폴트 건물에서 맨 처음에 어떻게 배치를 해야지 유저가 좀 게임에 적응할 수 있고 재미를 느끼겠다라고 하면 디폴트 건물의 예시와 디폴트 땅의 예시를 레벨 디자인을 해서 배치를 해야겠죠. 그리고 퍼즐 게임도 퍼즐을 한 스테이지 한 스테이지 레벨 디자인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업무고요. 그래서 레벨 디자인의 정의를 한번 내려보자면 콘텐츠 기획이 양을 채우는 것이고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시작해서 수백, 수천 개의 양적인 내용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면 레벨 디자인은 콘텐츠 기획과는 조금 다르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기보다는 이미 만들어진 콘텐츠 기획에서 만들어진 그런 재료를 이용해서 배치를 재미있게 잘해서 여러 난이도 있는 즐길 수 있는 스테이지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레벨이 그런 여러 난이도 있는 스테이지를 레벨이라고 하는 거죠. 1레벨, 2레벨, 3레벨 이런 식으로 1층, 2층, 3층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레벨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네, 밸런싱 기획이 있습니다. 시스템 기획, 콘텐츠 기획, 레벨 디자인까지 했어요. 시스템 뼈대 만들었고 구현했어요. 콘텐츠 기획 양 채웠어요. 레벨 디자인 배치했어요. 그러면 이제 수치를 맞춰야 됩니다. 수치 맞추는 것이 밸런싱 기획이죠. 그래서 네, 2월부터 할 겁니다. 2월부터 밸런싱도 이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시스템 기획이 끝나면 이제 개발이 가능합니다. 콘텐츠 기획과 레벨 디자인이 완료되면 하나의 완결된 경험을 제공하는 게임의 모습이 완성되죠. 처음에는 더미 데이터로 대략적인 밸런싱을 하고 또 게임이 재밌으면서 공평하게 또는 게임 회사 입장에서 돈 벌 수 있는 밸런싱은 추가적으로 밸런싱 기준을 세우고 제대로 밸런싱을 해야겠죠. 이런 수치를 균형적으로 맞추는 것을 밸런싱 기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레벨 디자인은 만들어진 요소를 재미있게 배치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밸런싱 기획, 수치를 균형적으로 맞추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전투 기획은 사실 시스템 기획의 하위 요소인데, 전투 쪽이 굉장히 할 게 많죠. 네, 디테일하고 복잡하고 세분화되어 있고 이러니까 전투 기획 직군은 이제 시스템 기획에서 하나로 떨어져 나와서 아군 기획, 적군 기획, 그리고 레벨 디자인, 전투 밸런싱까지 하는 식으로 전투 기획자를 따로 뽑아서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전투 기획은 시스템, 전투 쪽 시스템 기획과 그 전투 밸런스의 일부와 레벨 디자인은 함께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스템 기획, 콘텐츠 기획, 레벨 디자인, 게임 밸런싱, 그리고 버그 잡아야 되니까 테스트, QA 테스트까지 진행됩니다. 그래서 게임 기획의 수행 순서는 시스템 기획, 콘텐츠 기획, 레벨 디자인, 게임 밸런싱, 테스트 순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네, 게임 기획자 준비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 기획 지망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신입 직무는 시스템 기획, 콘텐츠 기획, 뭐 퀘스트 쪽 콘텐츠 기획이라든지 뭐 시나리오 기획, 레벨 디자인, 밸런싱 등이 있는데 게임 개발 과정이 시스템, 콘텐츠, 레벨 디자인, 밸런싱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제 게임 시스템 기획이 가장 선행이 돼야 되고 기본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게임 시스템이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그 시스템 기획서 작성을 먼저 연습하면서 구조적인 이해를 하는 것이 기초를 다지기에 좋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시스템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콘텐츠, 레벨 디자인, 밸런싱 이런 것도 순서대로 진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네, 게임 시스템의 주제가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게임 기획 지망생이 다양한 주제의 기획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데 게임 시스템 역기획서가 유리하고, 그리고 취업할 때 시스템 기획 쪽이 TO가 제일 많습니다. 뽑는 곳이 제일 많고 취업 시 포트폴리오로 활용도도 높음으로 시스템 역기획을 먼저 진행하는 것이 추천드리고요. 네, 역기획서는 이제 시장에 런칭된 상용 게임 한 개를 샘플로 신작 게임을 새로 개발하는 것처럼 기획서를 써보는 것을 의미합니다.